예, 성경에는 내 신을 벗으라는 말이 많이 나옵니다. 어, 룻기에서도 기업을 무른다는 말도 있습니다. 기업을 무른다는 것은 결국은 신을 벗어버림으로써 내 자신의 권리를 포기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자신이 가지고 있는 권리, 주장, 자기의 그 선입견, 자기의 개성, 생각 이런 거 다 내려놓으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다 내려놓고 주 중심으로 살려고 하라는 것이, 것입니다. 성령의 생각으로 주님의 생각과 마음으로 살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살라고 하는 것이 결국은 내 신을 벗으라는 의미이고 내 권리를 포기해라. 우리는 다 권리를 주장합니다. 사람들하고 관계 속에서도, 가족 관계 속에서도, 부부 관계 속에서도 내 생각, 내 의견을 주장하다 보면 다툼이 일어나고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제 이천이십삼 년을 맞이합니다. 여러분, 이 낡은 신을 벗어버리십시오. 아직도 육신을 벗어버리지 못하고 내 권리를 주장하고 있는 그런 분이 있다면, 그 권리 주장하는 내 성격 때문에 많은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면 권리를 포기하십시오. 이천이십삼 년은 권리 포기하는 해, 권리 포기함으로 나는 죽고 예수로 삶으로 말미암아 참으로 영적 세계를 보고 영적인 성장이 있고 하나님과 깊은 친밀한 교제를 나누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